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네, 오늘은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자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죠. 아, 여기서 말하는 자는 자들이란 표현은 죽음에 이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네, 바울이 단순히 죽은 사람 모두를 얘기하고 있지 않죠. 죽은 사람 모든 사람이 아니고요. 믿음을 지키면서 살다가 숨을 거둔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을 전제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일이죠. 그렇죠? 근데 막상 눈앞에서 어, 나 자신 혹은 다른 사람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넘어갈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 그리스도인의 죽음의 문제를 다루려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죽음이 결코 쉽게 어, 생각하고 넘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무언가 흔적을 남기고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십삼 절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가정 또 교회 공동체에 믿는 지체들의 죽음을 맞이하는 일들이 찾아왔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때 죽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같이 신앙생활하다가 죽음으로 인해서 곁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성도들이 주체할 수 없는 슬픔에 빠지게 됐어요.
여러분, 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죽는 걸 보면서 슬퍼하게 됐을까요? 그리스도인의 죽음이 무엇인지를 이 성도들이 신앙적으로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너희가 알짐을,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니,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한 걸까요? 모르기 때문에 너희가 알아야 된다라는 취지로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한 걸까요? 우리가 바울이 이 표현을 언제 사용했는지를 살펴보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물론 바울이 성도들이 전혀 들어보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는 이야기를 할 때도 너희가 이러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 혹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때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할 때도 이런 방식으로 말을 하곤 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말씀, 또 십이 장 일 절, 고린도서 일 장 팔 절에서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삶과 죽음, 부활을 얘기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가르쳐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한 이유가 성도들이 제대로 듣지 못했다거나 이해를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성도들이 들었고 마음속으로 이해했지만 수용하지 못하는 부분, 본문의 내용을 근거로 하자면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죽음 앞에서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고 슬픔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 왜 이 사람이 이때 죽어야 되지? 왜 이, 이 사람을 하나님이 데려가셨지? 이런 질문 앞에서 스스로 답을 못 찾고 있을 때 그런 모습 때문에 바울이 지금 성도들에게 마음을 헤아려 주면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내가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순간을 슬퍼하면서만 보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해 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 실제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사랑하는 남편, 아내 혹은 자녀나 부모님의 죽음을 보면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몸과 마음으로 고통을 겪는 분들이 계세요. 사랑하는 가족들, 지인들이 곁을 떠난 날만 되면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몸과 마음이 아파온다고 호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성도들을 신앙적으로 다독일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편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에 대해서 하나하나 글, 글을 적기 시작을 했는데요. 바울은 올바른 죽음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지금 슬픔에 빠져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 그 목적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십삼 절 뒷부분입니다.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이 성도들이 누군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서 슬퍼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 의미로 이 말을 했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구별되는 어, 이유 중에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도 그리스도인은 슬퍼하면 안 된다. 그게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과 차이가 있는 거야. 바울이 이런 얘기 하려는 걸까요? 바울의 의도는 그게 아닙니다. 아, 여러분, 바울이요, 빌립보 교회가 파송했던 일꾼 에바브로디도가 죽음에 처했을 때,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본인의 마음이 어땠다고 표현했냐면 빌립보서 이 장에서 근심에 근심을 더한 것 같은 마음이 내 안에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말씀에서 근심이란 단어는요, 슬픔, sorrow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예요. 결국에 바울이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사랑하는 동료의 죽음을 앞두고서 슬픔 위에 또 슬픔이 더해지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그 앞에서 슬픔을 느끼는 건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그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는 차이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눈앞에서 목격하거나 그것을 맞이하게 되면 울고 괴롭고 슬퍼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도 나사로의 죽음을 소식을 들으셨을 때 슬퍼하셨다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슬퍼하느냐 아니냐 여부가 아니죠. 오히려 바울이 얘기합니다. 소망이란 단어를 썼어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라는 거예요. 자, 이 소망을 성도들에게 알려주면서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성도들을 슬픔에서 위로받는 상태로 옮겨가기 위해서 바울이 무슨 얘기하죠? 어떤 얘기하나요? 예수님의 부활을 예로 듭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한테 믿음 안에서 잠든 성도들이 다시 부활할 것이니까 소망을 가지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죠. 십사 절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바로 이 말씀에서 단순히 성도들이 예수님처럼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할 것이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지 않죠? 또 하나 얘기합니다. 우리가 슬픔 가운데 헤어졌던 성도들을 하나님이 다시 만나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말도 하고 있어요.
바울은 죽음을 통해 잠시 잠깐 성도들이 헤어지지만 또다시 재회할 것을 기대하면서 지금 눈앞에서 바라보게 되는 죽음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부활할 것이고 다시 만날 것이다. 리유니언이 있을 것이다. 자, 뭘 근거로 얘기하나요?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근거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는 수많은 부활의 증인들이 살아있었습니다. 생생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을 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지금 먼저 세상을 떠난 믿음의 식구들 앞으로 부활할 겁니다 라고 주장했을 때 그 주장이 설득력 있게 성도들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이렇게 확신 있게 얘기한다면 우리 가족들, 우리의 지인들이 예수님 믿고 살다가 죽었다면 반드시 살아날 거야 라고 믿었다는 거죠. 자, 특히나 하나님이 그 모든 분들을 다시 데리고 우리 눈앞에 오실 거다라는 말에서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을 거예요. 다시 만난다라고만 얘기하지 않고요. 우리가 눈앞에서 그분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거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꼈던 사람들이 죽음 이후로 하나님의 따뜻한 품에 안겨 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자, 그것을 알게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의 부활신앙이 타종교인들이 생각하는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과는 다르죠. 자, 타종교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부활 혹은 환생이란 이야기를 자신들이 부활할 거다, 환생할 거다 보증할 만한 확실한 근거가 없습니다. 객관적인 근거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는 부활하고 승천하신 분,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들의 부활의 근거가 되죠. 이미 선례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키셔서 부활하게 하셨고요. 승천하게 하셔서 하나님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들인 우리들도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실 건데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 다시 마주하게 될 거라는 거죠. 바로 이 사실을 성도들한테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해서요, 자신이 하나님께 계시로 받은 말씀을 나눕니다. 믿음을 지키다 돌아가신 성도님들이 반드시 부활할 것이고 그분들의 부활을 직접 우리 눈으로 목격하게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십오 절 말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자, 우리가 먼저 돌아가신 신앙의 선배들, 동료들의 미래, 미래에 대해서 돌아가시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나중에 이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 궁금해하는 걸 아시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 때 그분들에게 일어날 변화, 몸의 부활을 그 어떠한 사건들보다도 가장 먼저 이뤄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오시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이 뭐냐? 죽어있는 분들을 일으키는 거, 살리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살아있다면 그때 살아있는 성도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무언가 변화를 일으키실 거라는 거죠. 자, 바울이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 얘기하셨죠. 그런데 그 약속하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와 직접 몸과 몸이 맞부딪히는 그런 상태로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재림의 약속을 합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의 재림을 알리는 여러 가지 사인이 있을 건데요. 예수님께서 호령하신다 그랬어요. 명령을 내리신다 그랬습니다. 명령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죠. 본문에 얘기가 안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잠든 자들, 죽은 분들에게 이제 일어나거라, 나사로에게 무덤에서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죽은 자들에게 부활을 명령하는 이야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호령의 내용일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명령을 내리시면 또 어떤 일이 있나요? 천사장의 소리가 나타나, 나온다 그랬습니다. 천사장이 예수님을 대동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불게 하시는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진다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경우 어떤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신호를 울리기 위해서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은 자들을 살리시고 살아있는 사람들을 죽은 자들과 함께 만나게 하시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이 나팔 소리가 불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다시 오셨구나, 그리고 부활한 성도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는 거를 놓쳐서 못 보는 일이 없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자, 죽은 성도들의 부활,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몸으로 재림하신 걸 우리도 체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요? 살아있는 성도들, 숨을 거뒀던 성도들이 다 같이 예수님과 함께 기쁨과 감사의 잔치를 벌이는 자리가 될 거라는 거죠. 그 장소가 어딜까? 죽으면 천국 간다, 저 멀리 간다라니까 그런 곳일까요? 아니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에요. 이 땅이 예수님과 함께 천국 잔치를 벌이게 되는 땅입니다. 물론 그때가 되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늘, 땅 다 새롭게 변할 거예요. 성경 얘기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변합니다. 똑같은 모습은 아닐 거라는 거죠. 뭔가 바뀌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곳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보다 먼저 떠났던 성도님들의 부활과 함께 같이 잔치를 벌일 거라는 거죠. 자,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이야기했을까요? 우리에게는 그런 미래가 주어졌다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헤어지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가 소망하고 기다려야 되는 다음 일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성도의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을 슬픔으로만 채울 수 없다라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부활을 기대하고 재회할 것을 소망하면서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질 새로운 일을 소망하는 가운데 이 시간을 보내십시오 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바울이 하는 이야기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주는 교훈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시간 동안 우리 곁에 있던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을 죽음을 통해 떠나보내왔죠. 그런 우리에게 그리고 서로에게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우리가 성도님들을 위로한다고 해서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의 죽음을 돌이킬 수 있는 건 아니죠. 없는 일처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렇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퍼하는 성도들의 그 쓰린 마음, 괴로운 마음을 위로하고 누그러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위로를 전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성도의 죽음을 돌이킬 수는 없지만 그 죽음을 눈앞에 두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손길로 만져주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슬픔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나 혼자밖에 안 남았구나 라고 생각할 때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같이 마음을 나눌, 같이 슬퍼하고 괴로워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식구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 순간 너무나도 크게 다가오는 이 헤어짐의 슬픔이 앞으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재회의 기쁨으로 바뀔 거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앞으로는 더 이상 이별의 아픔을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하는 것. 그런 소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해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죽음을 경험하는 건 우리가 겪는 현실이죠. 슬픔도 우리에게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현실인 건 맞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이 현실이 영원한 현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잠깐 동안 경험하는 일시적인 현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고통을 당하는 거요, 엄연한 현실입니다. 예수 안 믿으면 고통이 피해가는가? 그렇지 않죠. 오히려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들이 다양한 통로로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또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현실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에게 있는 슬픔, 고통의 현실이 새롭게 다가올 거라는 거예요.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고요. 우리에게 전혀 다른 모습으로 맞아들여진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 다르게 우리가 슬픔과 고통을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고통으로 끝내지 않으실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죽음을 부활로 바꾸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모든 고통과 슬픔을 부활의 기쁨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기쁨을 회복하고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믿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에요. 이 선물을 우리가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나누고 베풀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슬픔의 현실, 성도의 죽음, 누군가의 죽음은 아니더라도 이 땅을 살면서 당하고 있는 고통 때문에 괴롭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시는 순간 하나님께서 성도들 통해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신다면 이 내가 겪고 있는 이 현실이 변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 위로하라는 말씀. 우리 주변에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죠. 격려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다가가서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새로운 일을 일으키실 겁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그것을 소망하십시오. 라고 격려해 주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당했던 어려움 가운데 찾아와서 만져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경험했다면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이렇게 귀한 하루 주셔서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죽음이란 단어로 대표되는 인간의 모든 고통과 죽음, 그 현실 앞에서 우리는 괴로워하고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거부할 수도 돌이킬 수도 없는 일이기 때문에 늘 우리는 그런 모든 사건들 앞에서 무력하다라고 여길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면 그 모든 것들이 변화될 수 있음을 우리가 소망하게 해주시긴 합니다. 죽음은 우리의 능력의 끝이라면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꿈꿀 수 없는 미래를 꿈꾸게 하시는 시간이 펼쳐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서로를 내버려 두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아파하는 성도, 힘들어하는 성도들 곁에서 부지런히 찾아가서 말씀으로 위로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하나님 손과 손이 맞닿아 서로의 체온을 경험하고 서로의 체온을 통해 서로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도록 전달하는 통로로 우리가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있는 것을 없는 것처럼 만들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도록 소망을 전해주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위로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능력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씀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